안녕하세요, Maestro Han입니다. 오늘은 나비 바늘꽃, 백접초, 홍접초라고 불리는 가우라라고도 불리기도 하죠. 그런 화초를 소개할까 합니다. 노지 활동이 잘 되는 야생화입니다. 개화 기간이 봄에서 초겨울까지 길어서 꽃을 보기에 좋은 화초입니다. 반양지에서 잘 자라고요. 적정 온도는 15도에서 25도씨, 그리고 겨울에는 영하 7도씨 이상만 되면 잘 버티는 아이입니다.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주면 되고요. 물론 과습은 주의해야 됩니다. 역시 통풍도 중요합니다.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이고 번식은 뿌리, 포기 나누기를 하거나 또는 씨, 삽목 번식이 잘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. 다 자라면 2m까지 자라는데 여러 그루를 같이 심어서 흐드러지게 펴놓으면 정말 예쁜 그런 꽃입니다. 저희 아이도 지금 한참 꽃을 피우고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나비 바늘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